안녕하세요. 비트코인 팩토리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선물 거래하시면 수수료가 꽤 많이 나가는데요. 수수료 부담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되실 거예요. 제가 수수료 환급해주는 플랫폼을 쓰고 있는데 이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할 거거든요. 삼 분만 투자하시면 클릭 한 번으로 수수료 엄청 돌려받을 수 있을 만큼 사용 방법이 아주 간단합니다. 이 플랫폼은 오직 수수료를 페이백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이에요. 테더맥스에서는 페이백을 지원해주는 거래소가 여러가지 있는데요. 거래소마다 혜택은 다 다릅니다. 그런데 모든 거래소가 셀퍼럴 하시는 분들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비트비너스는 백 퍼센트 페이백, 비트겟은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에 오십 퍼센트 할인, 바이비트는 이십오 퍼센트 페이백에 오십 퍼센트 할인, 오케이엑스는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빙엑스는 육십 퍼센트 페이백, 후오비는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이렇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비트비너스는 백 퍼센트 페이백이니까 그냥 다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엄청난 혜택을 제공해주고 있죠. 테더맥스 말고 다른 플랫폼들도 있지만 왜 테더맥스를 이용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방금 보셨던 것처럼 테더맥스가 혜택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 테더맥스 이용해서 거래하면 제일 환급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테더맥스는 이십이 년 팔월에 국내 최초로 페이백 플랫폼을 도입하였고 지금까지도 일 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제일 좋은 플랫폼이에요. 세 번째는 매우 안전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직 테더맥스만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고 안전하게 운영되고 있고요. 싱가포르에 법인 사업자를 냈기 때문에 더욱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부분에서 제일 좋은 플랫폼이라 테더맥스를 이용하고 있는 트레이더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만 오천 명을 넘은 사용자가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더맥스 어떻게 이용할 수 있냐? 바로 테더맥스 코드로 거래소 가입하고 가입한 유아이디 계정 연결해서 트레이딩을 즐기면 페이백 금액이 쌓이는데 이 금액을 페이백 신청해서 실시간으로 받아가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메인 홈페이지에서 화면 조금 내려가다 보면 아까 설명드린 거래소들이 보입니다. 여기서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래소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는데요. 여기서 설명 더 읽어보시고요. 이미 거래소 계정이 있으신지 질문하는 글씨 밑에 버튼 두 개가 보이죠? 계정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네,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 눌러서 가이드 따라서 계정 만드시면 되고요. 계정을 처음 만드시는 분들은 아니요 눌러서 계정 만드는 페이지로 이동하는 버튼이 또 나옵니다. 그 버튼 누르고 나오는 페이지에서 계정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가입하시고 다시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오시면 검색창이 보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가입한 거래소를 설정하시고 가입한 유아이디 계정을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페이백 금액 확인하고 신청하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건 제 계정으로 들어온 화면이에요. 여기서 누적 페이백이란 제가 지금까지 환급받은 페이백 금액이고, 남은 페이백은 이제 페이백 신청하기 버튼 눌러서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테더맥스 회원이시면 남은 페이백이 오십 달러 이상 쌓였을 때부터 페이백 신청할 수 있는데, 아직 회원이 아니시면 백 달러 이상 됐을 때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페이백 신청하기 버튼 누르면 실시간으로 환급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여러분, 그런데 테더맥스에 아주 유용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페이백 테스트예요. 아주 간단한 테스트만 하면 테더맥스 한 달 이용했을 때 얼마나 환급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테스트인데요. 거래 성향에 관한 네 가지 질문에만 답변하시면 에이아이가 여러분이 답변한 거래 성향과 비슷한 사용자들을 통계내어서 알려주는데 실제 받는 금액과 매우 비슷하게 나온다고 해요. 테스트를 시작하면 거래할 때 이용하는 거래소, 거래 시 사용하는 레버리지, 거래소에 보유한 총 시드, 하루에 거래하는 총 횟수 이렇게 선택하고 입력해주면 결과가 빠르게 나오는데 매우 많은 금액이라 놀라실 거예요. 환급 얼마나 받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꼭 테스트해보세요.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테더맥스 더 간편하고 빠르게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사월에 출시될 테더맥스 모바일 앱을 다운로드하셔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앱은 구글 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앱에서만 볼 수 있는 많은 이벤트가 있고 더욱 편리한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사월에 출시되면 꼭 다운로드하고 이용해보세요. 자, 오늘 이렇게 비트코인 수수료 최대 백 퍼센트 환급받을 수 있는 플랫폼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수수료 낭비 그만하시고 이제 이득 보는 선물 거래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비트코인 팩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